홈인테리어 고퀄리티 럭셔리 조명. 이 모던 홈데코 LED 조명 펜던트 조명은 정말 멋진데요. 램프의 기능이 정말 다양해요. 차가운 흰색이나 따뜻한 흰색을 선택할 수 있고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어요. 더불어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죠. 뿐만 아니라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앱을 통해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. 이 조명은 거실, 식당, 침실, 호텔 등 다양한 장소에 잘 어울리고 보증기간도 삼 년이라는 점이 정말 좋아요. 홈 인테리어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줄 이 조명 정말 추천해요. 이 북유럽 가정 장식 샹들리에 식당 광택 펜던트 조명은 정말 멋진 조명이에요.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분위기에 맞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고 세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해서 다양한 느낌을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리모컨이나 앱을 통해 편리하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그리고 크리스탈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어 인테리어의 화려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. 거실, 침실, 식당 등 다양한 공간에 어울리는 이 조명은 정말 추천해요. 이 무리 샹들리에 모던 LED 반딧불 펜던트 조명은 호텔, 빌라, 레스토랑, 거실에 어울리는 현대적인 디자인이에요. 금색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터치 on off 스위치로 편리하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요. Moooi 플록 샹들리에 모델로 열 개의 광원을 사용해 밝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. 이 조명은 공부하는 공간부터 호텔홀까지 다양한 장소에 어울리며 도금 기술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튼튼해요. 고객들은 이 조명의 독특한 디자인과 훌륭한 품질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.